어, 사회에 계신 분에게 우리 한번 인사하십시다. 이 무더운 날 오셨는데 오늘 같은 날 격려해야 됩니다. 그죠? 아, 오늘 큰 은혜 받으십시다. 잘 오셨습니다. 인사. 큰 은혜 받으십시다. 잘 오셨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얘기는 그 설교자가 설교도 잘 해야 되겠지만은 여러분들이 귀가 열려야 됩니다. 그래서 닭울음 소리에도 은혜가 되니까 오늘 저는 하여튼 은혜의 책임을 여러분에게 전가하니까 여러분의 마음 여시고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환경이나 물질을 통해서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하나는 하나님에게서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다수의 시편을 쓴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복을 받은 사람이기도 했지만 반면에 많은 환난을 겪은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윗을 생각하면 우리 마음속에 공감대가 있게 되죠. 그는 마치 고난의 심볼과 같은 힘겨운 인생을 살았습니다. 많은 고난을 겪었죠. 그래서 그의 시편을 묵상해 보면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하나님 왜 주무십니까? 하나님 왜 침묵하십니까? 라고 그의 갈급한 마음을 시로 그대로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너무나 아름다운 찬송시를 남기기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을 보면 시편 십육 편은 일 절을 제외하고는 모두 하나님에 대한 강한 신뢰와 감사를 담은 일종의 신뢰의 시, 감사의 시, 찬양의 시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어려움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은 인생이 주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변함없는 신뢰를 다윗은 고백합니다. 주님을 피난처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안전한 피난처로 믿었으므로 그 하나님이 지켜주실 안전한 미래에 대한 소망이 넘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도대체 어떤 상황에 몰려있길래 주님을 피난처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 전에 우리 아멘하고 지나가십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심을 믿습니다. 언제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위기를 만날 때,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몰렸을 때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가 되는데, 아마도 다윗은 누군가로부터 쫓기거나 공격당하는 절박한 상황이었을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그런데 주님이 든든한 피난처처럼 그를 감싸 안아주는 것을 그가 극한의 어려움 속에서 체험했기 때문에 그는 아마도 주님을 나의 피난처로 고백하게 된 것이라고 믿어요. 그래서 경험한 사람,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서 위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안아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그 하나님을 다윗처럼 나의 주님이라고, 나의 아도나이라고, 그죠? 아도나이는 나의 주님이라는 뜻이거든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아도나이.
그래, 아도나이 하나님을 고백하는 오늘 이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은 다 위기 가운데 있어요. 그죠? 예고 없이 우리에게 위기가 찾아오고 인생의 문제가 찾아오기 때문에 그 위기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안위하시고 보호해 주시는 축복을, 그 경험을 누린 사람은 아도나이라고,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데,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그러므로 그분이 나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동시에 그분의 종이라고 하는 고백이지요. 하나님이 자신을 완전히 소유했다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따라서 이런 고백은 함부로 아무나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닙니다. 절대 복종을 전제로 하는 고백이에요. 이 체험을 느낀 사람만이 하나님을 아도나이라고, 그죠? 함부로 고백할 수 있는 표현이 아니죠. 하나님께 완전히 소유된 사람, 하나님이 나를 완전히 소유했다라는 확신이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의 아도나이라고, 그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인 것을, 그분이 나의 아도나이인 것을 발견할 수 있는 이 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완전히 사로잡힌 존재였기 때문에 단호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내게 행복이 없습니다 라고 오늘 우리에게 단언하고 있습니다. 그 고난의 막다른 골목에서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 그 아도나이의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나의 미래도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믿음이 솟구쳐 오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그죠? 위기 가운데 하나님이 붙들어 주심을 체험한 사람들은 미래에도 어떤 위기가 찾아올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를 아도나이가 되셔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셔서 나를 인도해 오셨다면 미래도 보장할 수 있는 미래지만 그러나 주님이 지켜주시는 안전한 미래가 될 것이라고 하는 든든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됩니다. 오늘 본시를 지은 다윗의 고백 속에서 그가 체험했던 하나님, 그의 미래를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으로 믿었던 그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다윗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이 나의 전부라는 고백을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은 나의 전부이십니다.
하나님은 전부이십니다.
아멘입니까? 정말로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전부예요? <laughs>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전부가 되는 사람. 오늘 말씀에 보면 그 당시에 우상이 심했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고백하기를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기는 자들이 반드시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자신이 그걸 알기 때문에 우상을 섬기고 다른 신에게 예배하게 되면 그들이 징벌을 받게 되고 고통을 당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가 두 가지 삶을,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전부라는 의미에서 두 가지를 고백하는데요. 첫째는 피로 빚은 제사술을 그 신들에게 바치지 않겠다라고 고백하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사 절입니다. 시작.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피로 빚은 제사술을 그들에게 뿌리지 않겠다. 이것은 전제라고 하는 말인데, 여러분 잘 아시죠? 전제라고 하는 제사는 글자 그대로 제사를 지낼 때 제사술, 그러니까 포도주나 기름을 부어드리는 그 제사가 바로 전제였는데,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와 기름을 제물 위에 부으며 드리는 제사가 전제였어요. 시인은 오늘 다윗은 이런 방식의 제사를 결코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에게 드리지 않겠다고 고백하지요. 신약에서는 관제라고도 했어요. 그죠? 옛날 성경에 보면 지금은 전제라고 번역이 됐는데 관제, 물 뿌릴 관자를 써서 관제라고 그래요. 예? 제물을 드린 이후에 거기다가 포도주를 붓는다든지 기름을 부어서 불이 타오르게 만들어서, 더 타오르게 만들어서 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인데, 여러분 이 전제와 같은 이라고 하는 고백을 드렸던 사도의 고백이 기억나시죠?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인데 우리 한번 고백해 보십시다. 시작.
전제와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그죠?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전제라고 하는 것, 포도주가 그냥 만들어지는 거 아니죠. 그죠? 포도주를 으깨 가지고 즙을 내고 기름을 만들고 그래서 그걸 뿌리는 것인데, 전제와 같이, 그러니까 내가 포도주 송이로 드려지는 게 아니라 그렇게 갈려서 하나님 앞에 드려졌다는 거잖아요. 사도 바울이 얼마나 하나님께 헌신했으면 내가 하나님께 부어드리는 내 인생의 평생의 헌신은 그냥 내 몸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몸이 다 갈릴지라도, 그죠? 즙이 될지라도 전제와 같이 하나님께 드려진다. 놀라운 고백이죠. 하나님께 부어드리는 제물, 다른 제물은 그냥 제물을 드려요. 근데 전제는, 관제는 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갈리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고백은 예사로운 고백이 아닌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이 바울의 고백처럼 전제로 드려지는 일생, 그죠? 몸을 드려도 모자라서 내 몸이 닳고 닳아지고 갈리고 갈려질지라도 하나님께 헌신하겠다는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전제와 같은 이 제사 술을 다른 신들에게 바치지 않겠다. 그죠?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그 어떤 다른 우상에게는 마음을 주지 않겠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그 어떤 것도 사랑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간절한 고백. 오직 하나님만. 따라하십시다. 오직 하나님만. 이 고백을 지금 드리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전부니까. 그리고 두 번째, 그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그 신들의 이름도 부르지 않겠다 그래요. 아까 여러분 읽으셨죠? 여러분, 우리가 신들의 이름을 어느 때 부를까요? 신들로부터 도움을 원할 때, 그죠? 신의 가호를 바랄 때, 그죠? 우리가 신들에게 종속되기를 바랄 때 그 신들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지금 다윗은 고백하기를 내가 다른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그 어떤 신도 의지하지 않겠다라는 고백이지요. 시인은 이렇게 단호하게 자신의 삶을 결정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시인의 신앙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우리의 늘 고백이지만 하나님 외에 누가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겠어요? 오직 하나님만, 다른 신에게, 다른 세상의 그 무엇에게도 우리 마음을 주지 않는다고 하는 여러분의 고백이 다윗의 고백과 함께 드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고백이 드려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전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전부다. 오늘 이 시대 그런 그리스도인들은 어디 있나요? 정말 여호와 하나님이야말로, 그래서 그가 더 고백하기를 그 하나님이 누구냐? 그 하나님이야말로 나의 유일한 유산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유산 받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죠? 내가 어떤 뭘 상속받을까? 사람들이 유산에 관심이 많은데 이 지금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전부야. 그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전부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이야말로 내가 받을 유일한 몫이고 내가 받을 유일한 유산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신앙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오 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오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야말로 자신의 모든 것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는 단호히 그 삶을 타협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결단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밤에 하나님이 나의 전부라는 이 고백 속에, 그죠? 다윗이 하나님께 드린 이 고백 가운데 여러분의 고백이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만이 나의 잔의 소득이시요 나의 분깃이라는 것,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라는 고백, 반복되지 않는 여러분의 분명한 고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신 삶이기 때문에 아름답다라는 고백이죠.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면서 진정으로 만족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물론 우리가 물질이 있는 거, 또 우리가 여러 가지 삶의 어떤 조건들이 있는 거, 그것도 일시적인 만족을 줄 수는 있죠. 그러나 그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우리가 믿는 모든 것들은 다 끊어질 그날, 무너질 그날이 있어요. 다 유한한 것입니다. 영원히 계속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갈증을 유발합니다. 그죠? 그러나 하나님에게서 오는 기쁨과 만족은 다시 목마르지 않는, 정말 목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은 은혜. 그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에게서 오시는 은혜와 축복이 그렇게 대단한데, 우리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오늘 여러분 가운데 답답하신 분이 있나요? 삶의 문제로 인해서, 어떤 꼬인 문제로 인해서 여러분이 답답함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붙드십시오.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고 하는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진정한 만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하나님만으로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오직 여호와라 자신의 소유를 사람, 삼은 사람만이 진정한 만족을 누릴 수 있어요. 그죠? 오늘 내게 왜 갈증이 있을까? 왜 내 속에 답답하고 걸칼한 마음이 있을까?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만, 그죠? 하나님만. 아멘 좀 하세요. 하나님만. 여러분에게 하나님만이 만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이 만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신들에게는 자기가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에게 이름도 부르지 않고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유산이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기업이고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몫이라고 고백해요. 그런데 더 위대한 고백을 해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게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육 절에 보면 이렇게까지 고백해요. 우리 육 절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게 줄로 재어둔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여러분, 이게 무슨 고백이냐면 주께서 내게 줄로 재어주신 구역, 주께서 내게 줄로 재어주신 구역, 그것은 아름다운 곳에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땅은 기름지던 곳이에요. 아마도 이 대목에서 다윗은 어쩌면 그 옛날 가나안에 들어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파마다 땅을 분배했잖아요. 그죠? 이제 그 장면을 연상하면서 아마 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다 누구에게나 줄로 재어주신 구역이 있다는 거죠. 어쩌면 이것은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지칭하는 표현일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 줄로 재어서 내게 주신 구역이 기름진 곳에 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보이는 땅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전체를 말하는 것이라고 이해해야 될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삶의 자리가 제 아무리 척박하고 불편스럽고, 그죠? 갖추지 못했을지라도 그것을 하나님이 주신 분깃으로 받아들일 때 그것이 여러분에게 아름다운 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불만이 많아요. 하나님 기왕이면 내게 더 좋은 거 주시지. 왜 내 인생을 이렇게 만드셨나요? 그죠? 왜 이렇게밖에 안 되나요? 우리 가문은 왜 이거밖에 안 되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재어주신 구역, 하나님이 내게 재어주신 구역은 정말 그곳은 아름다운 곳이라는 고백. 왜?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죠? 그 땅에, 그 땅의 조건이 어땠는지 그건 상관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인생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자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남편과 아내이기 때문에 그들이 갖춘 조건에 상관없이, 그 땅이 어땠는지 그 조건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줄로 재어주신 땅이라고 하는 분깃이라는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을 때 인생을 감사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삶의 조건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아름답다고 받아들이는 마음, 바로 이것이 흔들리지 않는 삶을 위한 또 다른 다윗이 가졌던 비결이었어요. 언제나 사람들은 다 그렇잖아요. 자기가 가진 것은 작아 보이고 남들이 가지고 누리는 것들은 커 보이는 동경의 허상 속에 우리가 살아가기도 합니다. 이게 허상이에요. 남들은 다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남의 떡이, 그러니까 크게 좀 내다봤어요. 남의 떡이 커 보인다 그래. 그게 사람의 본능이에요. 그게 여러분 동경의 허상이에요. 그게 리얼리티가 아니라고. 우리가 속고 있는 거예요. 언제나 다른 생각은 커 보이는 착시현상이 우리에게 있어요. 언제나 내 삶은 초라하고 저 건너편에만 아름다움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한, 오늘 지금 여러분들의 삶은, 내게 주어져 있는 모든 조건들은, 아니 지금이라고 하는 자산은 충분히 여러분은 현재를 누리지 못하는. 그래서 여러분 영어에 보면 현재라고 하는 말이 present라고 돼 있어요. 그 말이 사실은 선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영어 단어가 참 묘하죠, 그죠? present, P R E S E N T라고 하는 말이 현재, 동시에 선물이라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 왜 인생을 불만스럽게 사세요? 오늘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현재가, 지금 내가 살고 있고 지금 지나고 있는 여러분의 지금이, 현재가 하나님이 줄로 재어주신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하나님이 내게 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어떤 땅이든지 간에, 그것이 어떤 조건을 가졌든지 간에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소중하다고 하는 아름다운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름다운 인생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이라는 것을 지금 줄로 재어주신 지금을 내게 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언제나 자신과 함께 하신다고 하는 확신이 다윗 속에 있었거든요. 여러분, 누가 미래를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느냐? 오늘을, 내가 지금 살아가는 오늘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믿는 사람은 미래도 하나님이 보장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오늘도 불평하는데 오늘 감사함이 없는데 어떻게 미래를 보장해요? 그죠? 그러니까 다윗의 고백 속에서 우리가 비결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미래, 그 미래는 오늘을 만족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이 자기를 교훈하신대요. 참 놀라운 일이죠. 우리 칠 절 보십시다. 칠 절 다 같이 읽겠어요. 시작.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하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줄로 지어주신 그것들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인데 우리가 자꾸 그걸 잊기 때문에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에게 좋은 생각을 주시고 밤마다 교훈을 주신다라고 오늘 다윗이 고백해요. 다윗은 하나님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였어요. 이것이 신앙의 올바른 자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다음부터는 늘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요. 그죠? 동의하시면 아멘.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에게 사람을 통해서, 또 하나님은 어떤 때 고난을 통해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아니 아니 뭐 노예 생활 그렇게 오래 했는데 하나님이 바로 끄집어내가지고 가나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럴 수 있는 하나님이잖아요. 근데 왜 광야 생활 사십 년을 지나게 했느냐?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기 위해서, 지금 그들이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심으로 인해서 고난과 환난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만들고 하나님이 그들을 교훈하고 가르치고 인도하셔서 가나안까지 미래도 하나님이 책임지셨다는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광야에서 가르치셨잖아요. 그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은혜, 교훈하시는 은혜, 책망하시는 은혜가 깨달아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성령께서 우리를 그렇게 하신다고 그랬거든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볼게요. 자, 다 같이요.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예, 다 같이 아멘.
아멘.
아멘 하는 사람은 지금 이 마지막 절에 있잖아요. 성령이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그랬어요. 성령님이 진짜 장래일을 알리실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이 세시네요, 금방. <laughs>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면 그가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고난을 통해서, 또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가 당하는 어떤 일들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축복과 고난을 겪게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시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떤 가르침도 우리의 눈과 귀가 열려있지 않으면 알 수 없어요. 제가 여러분이 미국 가서 유학할 때 가끔 했지만은 그렇게 토플을 준비하고 가서 acceptance가 돼가지고 들어가서 공부를 하는데도 들리질 않는 거야. 토플을 그렇게 준비하고 갔는데도 스코어는 나왔는데 귀는 안 열린 거야. 그러니까 가서 상당히 고생했어요. 졸업할 때까지 고생했어요. 선생님이 농담하면 못 알아듣고 끝나고 애들이 웃으니까 같이 따라서 웃고, 영문도 모르고 웃는 거야. 안 웃으면 못 웃는 표시가 나잖아. 못 듣는 표시가 나니까 선생님이 조크하면 뭔지도 모르지만 막 웃었다고. 끝나고 나서 야, 우리 왜 웃었냐? 애들이 물어봤다고. 문제는 뭐냐면 들리지 않는 거예요. 들리지 않는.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에게, 여러분 늘 듣는 말씀이라 가볍게 넘기지 말고 고난과 어려움과 또 연단도 있잖아. 하나님 지금 내게 어쩌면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장래 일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듣지 못하죠. 그래서 저는 오늘 다윗은 참 예민한 눈과 귀를 가진 사람이었어요. 고난 가운데 그는 귀가 열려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역시 그래야 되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하심에 민감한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센시티브 해야 됩니다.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감동과 감탄에 예민해야 돼요.
우리 요즘 웬만하면 감동 안 해요. 그죠? 오늘 내가 설교할 때도 보니까 여러분 웬만하면 반응이 딱딱하신 것 같아요. 감동해야 돼. 우리 옆 사람들이 한번 고백하고 지나갈게요. 자, 감동하십시다. 그리고 한번 인사하세요. 감동하십시다. 이 감동 불감증이 이게 심각한 병이에요. <laughs> 옛날에는 툭 하면 웃었는데 이제는 잘 안 되잖아, 우리가. 너무 어른이 돼가지고 말이에요. 그죠? 감동과 감탄에 예민해야 되거든요. 하나님은 다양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우리를 감동하시고 감탄하시는데 우리 너무 둔감해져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으로 훈계하시고 교훈하시는 하나님. 다윗은 그 영성의 경지에 올랐어. 그래서 그렇게 쫓겨다니고 고난을 받으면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훈계하신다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가르치시고, 그래서 일상적인 행위가 이루어지는 낮에도 하나님은 좋은 생각을 주시고 밤에도 하나님이 나를 교훈하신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 하나님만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삶이기 때문에 아름답다고 하는 고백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거야. 그래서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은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고백하냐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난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고백하죠. 우리 팔 절과 구 절 같이 한번 읽겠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 가운데 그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 같이 한번 읽으십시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할렐루야. 여러분 마지막 절입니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하게 살게 된다고 하는 보장할 수 있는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다윗이 오늘 이 시를 종결하면서 그가 고백하는 내용을 여러분 들으십시오. 어떻게 된 겁니까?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신다. 여러분, 사람이 누구를 바라보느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을 바라보는 것, 바라보면 그 바라보는 대상이 우리의 마음을 잡아 끌어요. 그래서 꿰 관자를 써가지고 우리가 그걸 관심이라고 그래요. 그죠? 뭔가를 내가 우두커니 바라보면, 그죠? 홈쇼핑에서 방송을 한참 바라보면 내 마음이 거기 꿰어진다고. 그럼 그걸 우리가 뭐라고 그래? 관심이라고. 관심. 그죠? 어쩌면 그렇게 날 보고 하는 얘기들이 많은지 보다 보면 그런 얘기 많잖아요. 그죠? 하, 어쩌면 여행도 막, 어쩌면 그렇게 가고 싶은 데만 얘기하고, 어쩌면 그렇게 그냥 먹고 싶은 것만 나오고 기가 막히잖아요. 그게 관심이잖아. 무엇을 바라보는가? 오늘 다윗은 마지막에 그가 내 보장할 수 있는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졌던 이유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바라본다.
아멘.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 우리 좌고우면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십시다. 아멘. 여러분, 인생의 승리의 비결은 간단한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을 나는 바라본 것뿐인데 하나님 바라보다 보니까 그 하나님이 내 오른쪽에 계신다는 거야. 그죠? 놀라운 일이잖아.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야. 그죠? 저 그냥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 하나님이 내 오른쪽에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흔들리지 않는다. 그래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고 내 육체도 안전하게 살게 된다는 고백. 보장할 수 있는 미래를 보장해 주시는 기쁨과 감사. 오늘 누군가에게 벼락 같은 음성으로 들려줘서 여러분에게 확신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